안녕하십니까, 호미스비 팀장 이병헌입니다. 오늘은 호미스비 안에 있는 카테고리가 많지만 그 중에서도 일단 스케이트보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저희는 일단 이쪽에 보시면 커스텀 제품이에요. 저희가 취급하는 브랜드는 자트가 있고, 미스테리, FSC, 그리고 하이드로포닉, 프리미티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뭐 제로랑 여러 가지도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완성형 제품, 이제 초보자분들이 많이 사용하시기에 좋고 가격대도 저렴해서 많이들 찾으세요. 일단은 자트에서 나오는 완성형 컴플리트 제품이 있고, 트릭스에 나오는 이제 완성형 컴플리트이 있고요. 하이드로포닉에서 나오는 완성형 컴플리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구나 남녀노소 구별 없이 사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커스텀 제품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트럭인데요. 이쪽에 오시면은 이제 트럭들이 종류가 많죠. 실버도 있고요, 띠브도 있고, 그리고 페리스 트럭도 있고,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보시면 커스텀하게 색깔도 여러 가지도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어서 이제 커스텀 하실 때 이제 본인이 취향에 맞게 이렇게 결정해서 커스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트리트 의류도 있는데요. 뭐 브랜드는 여러 개 있어요. 브랜드도 프리미티브도 있고요. 이제 아디다스, 그리고 섹터나인, 그리고 로스트, 여러 가지 있으니까 오셔서 이제 뭐 피팅도 가능하니까요. 오셔서 다 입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티셔츠로 골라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디다스 스케이트 슈즈 총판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스케이트 보드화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제 보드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신발에 비해서 발바닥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스웨이드로 많이 돼 있어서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뭐 발도 편하고 일반 단화보다는 좀 더 오래 신을 수 있어요. 요즘에 잘 나가는 신발, 부세니츠입니다. 이분은 굉장히 잘 타는 프로스케이터고요. 보드화 중에서도 제일 잘 나가는 라인업이에요. 앞에 고무로 되어 있고, 예, 이런 신발도 여름에 굉장히 많이 찾으시고요. 그러니까 보드 탈 때는 일반 단화보다는 아디다스에서 나오는 보드화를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호미스비에 오시면 뭐 완성형 컴플리트도 있고, 예, 커스텀 할 수 있는 제품도 있고 보드화도 있으니까요. 찾아오시면은 언제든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도 해드리고, 저희 뭐 시승용 보드도 있으니까 시승도 해보시고 또 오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꼭 들려주시고요. 호미스비 팀장 이병헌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